안녕하세요, 채드창입니다. 이번에는 최근 1년간 신발 시세를 종합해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제가 가지는 의문은 이 신발 가격은 모두 동시에 올라갈까 아니면 개별적인 하나가 엄청나게 시세를 올리는 걸까 라는 의문입니다. 먼저 이것을 알아보기 전에 주식이란 게 있죠. 주식은 주식회사의 자본을 이루는 단위인데 이 주식시장은 호황이라는 걸 저희가 어떻게 알까요? 바로 지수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코스피가 보이는데 개별적인 가격은 모르겠고 여러 개의 주식 가격을 합쳐서 낸 지수입니다. 즉 시장의 호황과 불황을 알 수 있죠. 여기 보시면은 가장 많이 빠진 부분이 바로 코로나 이슈가 터졌을 때입니다. 즉 지수가 시장 상황을 대변한다고 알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신발 시장의 호황은 어떻게 알까요? 작년부터 신발은 불패라고 소문만 엄청 무성했었고 밝혀진 바는 사실 없지만 각자 체감만 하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신발 지수. 일단 신발의 선택은 거래 기간이 1년 이상이고 거래량이 또 충분했고 브랜드의 대표 모델이라고 생각되는 것을 선정했습니다. 오른쪽 밑에 보시면은 여기 표가 있죠? 총 3가지 브랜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나이키는 덩크로우 블랙, 조던 1 하이 라투시, 조던 1 하이 유니버시티 블루, 조던 1 하이 코트 퍼플, 조던 1 하이 코즙, 조던 1 미드 스모크 그레이, 조던 1 하이 루키 오브 더 이어, 조던 1 하이 다크 모카, 덩크로우 카시나. 아식스는 많은 사람들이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요. 젤카야노 14 피드몬트 그레이입니다. 한때 그 키코와 협업해서 엄청 유행을 했었죠. 그 다음에 뉴발란스 대표 모델 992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만들 것인가? 공식은 현재 가격 마이너스 발매 가격에서 발매 가격을 나누고 곱하기 100의 날짜별 평균입니다. 말로만 들으면 감이 잘 안 오실 것 같아서 예시를 좀 준비해 봤어요. 3월 10일에 A 신발은 10만원인데 현재가는 30만원이라 칩시다. 그러면 해당 공식에 대입하면은 200이 나옵니다. 즉 발매가의 200%가 프리미엄으로 붙었다. 왜 발매가 기준이냐면 30만원짜리 신발과 10만원짜리 신발이 동일하게 10만원이 오르면 뭐가 더 거품이 많이 낀 거라고 느끼겠습니까? 라는 관점에서 도입을 한 겁니다. 어쨌든 같은 날 B는 100이 나왔고 이거 두 개 평균인 지수는 150입니다. 그리고 3월 11일을 보시면은 A는 250, B는 66이고 A가 200에서 250으로 올랐고 B는 100에서 66으로 떨어졌지만 A가 훨씬 많이 오른 탓에 평균 지수는 150에서 158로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개별 가격은 모르겠고 신발 프리미엄의 총합은 올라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21년 3월 5일부터 22년 3월 5일 신발 지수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 보이는 이게 오른쪽 신발들의 평균 신발 지수인데 21년 3월 5일에 197이었다가 22년 3월 5일에 320으로 resell 가격이 발매가의 1.97배에서 발매가의 3.2배가 되었습니다. 이러니까 모두 신발, 신발이라고 했었죠. 다행이라고 해야 할 건 최근에 건강한 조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조정이 없는 시장은 없죠. 자, 그렇다면은 이건 개별 지수입니다. 종합이 아니라 개별 신발이 얼마나 프리미엄이 붙냐 이거죠. 묘하게 닮은 것 같은데 자세히는 지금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총합 지수에서 특정 시간대를 꼽아 보겠습니다. 최저점인 1차 꼭대기, 1차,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1차 꼭대기, 2차 꼭대기, 3차 꼭대기, 4차 꼭대기였죠. 특히 4차는 정말 확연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개별 지수에도 적용이 될까 라고 보면은, 자, 일단은 이 최저점은 모두 비슷한 시기거나 살짝 타이밍이 맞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1차, 2차, 3차, 특히 마지막 4차는 이 범고래 빼고는 굉장히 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4차에서. 즉 모든 신발에 있어서 사람들이 비슷한 심리로 엄청 샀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뉴발란스와 아식스만 따로 볼까요? 아식스는 거래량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최고점에서 올랐고, 뉴발란스 992도 4차 꼭대기에서는 엄청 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 신발 resell 가격이 주류 브랜드이든 아니든 크게 상관이 없었다는 말이 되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신발 시세를 종합적으로 보는 지수를 만들었고 1년 만에 확인해보니 1년 만에 종합적으로 resell 가격이 발매가의 1.97배에서 발매가의 3.2배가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높은 상승률을 보이다가 최근에 하락을 하고 있고, 종합 신발 경향과 비슷하게 개별 신발 가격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뉴발란스와 아식스까지 비슷하게 오른 걸 보면 군중심리 때문이 아닌가라고 일단 추측이 됩니다. 더 궁금하신 정보가 있으시다면 구독해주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